어우, 주름이 자글자글하네.
이뻐 이뻐.
뭐야? 또 안 먹었어?
아, 이거 좀 쓰더라고.
달면 그게 약이야? 꿀이지? 그리고 이게 얼마짜린데? 매일 술 마시고 주말에 골프하고 그게 제정신이야?
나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아진 아내를 위해 릴렉션 컴포트 시트 버튼을 가볍게 눌러주세요.
무중력 중립 자세로 신체의 피로도를 저감시키는 세계 최초 동승석 릴렉션 컴포트 시트. 스트레스 릴렉스.
전방에 정체 구간입니다. 삼, 이, 일, 스톱, 스톱, 스톱! 아, 아, 목표 나갔어.
아, 진짜 왜 이렇게 거리감이 없어. 백미러 보고 깜빡이 켜고 깜빡. 아, 저 옆에 차 지나갈 때 내가 뭐라 그랬어. 휙훅 이거라고, 훅휙 사고라고.
나를 이렇게 아껴주는 우리 남편을 위해 릴렉션 컴포트 시트 버튼을 가볍게 눌러주세요.
무중력 중립 자세로 신체의 피로도를 저감시키는 세계 최초 동승석 릴렉션 컴포트 시트. 잔소리 릴렉스.
아, 이폰 왜 이렇게 느려?
아, 엄마, 나 진짜 여기 스마트폰 좀 새 걸로 바꿔주라고.
아직 새 폰인데 뭐 어때서 그래?
아니, 이게 무슨 새 폰이야, 똥폰이지. 아니, 다른 애들 엄마들은 새 폰 나오면 바로바로 바꿔주는데 왜 엄마 안 바꿔주냐고.
아우, 요 입, 입.
어, 작년에도 그래. 내가 로피드 한 장만 사달라 그랬잖아. 내가 그것 때문에 추워서 공부를 할 수가 없다고.
아, 아가 때나 지금이나 한결같은 우리 딸을 위해 릴렉션 컴포트 시트 버튼을 가볍게 눌러주세요.
무중력 중립 자세로 신체의 피로도를 저감시키는 세계 최초 동승석 릴렉션 컴포트 시트. 투정 릴렉스.
너 성적표 나왔다던데 왜 안 보여줘?
릴렉스. 아.